영부인사드 네, 안녕하세요 에스티어트와 감독 이성현입니다 네, 특히 으로 광복절에 저 영화 에이스티 선생님 주고 을아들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네, 진짜 감사하다는할수 밖에 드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광호 선니다 네, 아, 예. 어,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아...저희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은데도 예, 저희 영화...아, 영화 이제 아, 영화 보셨죠? 네! 네. 예, 예, 극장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700만 어, 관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대인사 들면서 계속 버스 안에서, 어, 이 얘기만 하고 있어요. 버스까지 어쩌면, 좋아, 어쩌면, 어쩌면. <목소리도> 아, 네. 자, 여러분 덕분인 것 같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도 잘될수 있게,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요. 어, 저희 분들한테, 아, 뿌려봐요. 저희 분들한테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윤유다입니다 <laughs> 어, 네, 이렇 비도 많이 오는데, 이렇게 엑시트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열심히 뛰고 뛰고 뛰어서 이렇게 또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만든 <laughs> 네, <완벽> 가야죠. <laughs> 네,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잘들 보신 것 같네요. 굉장히 한성이 남달라요. 오늘 비오는 날에서 좀 축축 내려가으면어떨까 걱정했는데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700만이 아니라 1 7 0 0만구갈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이에요. <laughs> 아, 여러분 이렇게 귀한 시간을 저희한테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의 또다른 가족이 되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저희 영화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분들한테 좀 나눠 나눠서 좋은 영화 같이 봐야죠. 네. 많이 나눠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들어가기 전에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네. 저희 둘 달려있는 거는 저희 특별 포스터하고 사인이 들이있습니다 이런 각지들하고 감독님을 좀 특별하게 방금 보신 영화에서 오이즈와 용남이 입고 달렸던 스노우 슈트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어, 이건 배우분들 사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이거 저희 기성품이 아니라 제작한 거고요. 네, 이 선물들을 감독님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키우다. 아 너무 잘생겼어요. 저네번 받고요. 엑트네 번. 네 번. 배우분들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엑스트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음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도 <laughs> <laughs> 안 좋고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뜻깊은 광복절 날 저희 영화 선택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저 영화 끝부분에 나오는 주제곡까지 꼭좀 들어주셨으면, 들어주셨으면 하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조, 조정석입니다. 네. 아, 영화 이제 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재밌게 보세요. 재밌습니다. 네. 저 영화, 재밌으니까 6 0 0만 돌파했겠죠? 네. <laughs> 여러분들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 영화가 너무 감사하게도 600만 관객을 돌파하고 700만 관객을 향해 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구 날씨에도 어 구준 날씨에도 야 극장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어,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윤아입니다. 가운데에 따따따따따따따따 라는 플랜카드를 주셨는데 이게 영화를 보고 나시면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정말 기억에 남는 따따따 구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오늘 엑시트를 보러 와주시고 또 비도 오는데 먼 걸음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정말 이번에 엑시트도 많은 사랑을 받아서 600만 관객이 넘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재미있게 보시면 주변 분들한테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따 봐. 아 이따 봐 <laughs>